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자신의 생각에서 빠져나와 완전하신 그리스도께서 매 순간 주인 되어 주옵소서. 우리 자신의 기준과 틀이 내려놓아져 망할 수밖에 없는 사단이 심어놓은 우리의 강함이 무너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세 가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살리는 빛의 망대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빛의 망대 세우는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 세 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기회의 시대 세 가지 직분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어, 올해가 지금 원단 메시지가 새해에 선포된 지 벌써 삼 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엊그제 같은데요. 원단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영적인 거 준비된 만큼 응답 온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그러면서 근본을 바꿔라 이러셨어요.
어, 우리의 영적인 근본 바꾸라. 그리고 어, 그것에 불가능에 우리의 절대 가, 불가능에 절대 가능으로 도전하라 이렇게 언약 주셨습니다. 개개인마다 어, 자신의 불가능이 있습니다. 절대 불가능한 부분을 어, 절대 가능으로 믿음으로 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것 준비된 만큼 응답 온다 이렇게 말씀 주셨어요. 저도 어, 다들 개개인의 절대 불가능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 이렇게 자신의 불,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요. 어, 이번 주 말씀도 그러셨잖아요. 방향보다는 어, 속도보다는 방향이다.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방향이 중요한, 중요한 것이고 무조건 노력보다는 어, 무조건 노력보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리고 우리의 인본주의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요. 어, 이렇게 보면 서론의 말씀처럼 선포됐지만 우리 자신에 있는 좀 전에 기도드린 것처럼 말씀 묵상하는데 내 안에 말씀보다 더 앞서는 내 안에 강한 것이 있을 때 이 말씀이 담겨지지가 않는 것을 자, 저 자신도 느끼거든요. 음, 말씀보다 성령보다 나의, 내 안에 아주 오래된 견고한 나의 강함, 또 우리 마음의 현장이 아닌 또 다른 사람의 다른 현장의 마음을 볼 때 아, 이 성령이 역사할 수가 없겠구나. 그런 저 자신을 보고 또 다른 마음의 현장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찌됐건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세워지고 말씀이 거울이 될 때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할 수밖에 없는데 그 말씀보다 앞서는 우리 마음의 현장들, 다른 마음의 현장들을 볼 때 아, 성령이, 성령께서도 도저히 할 수가 없겠구나 하는 것을 느낍니다. 그런데 주일날 저 입구에서 우리 성도님들 들어오시는 이 모습들을 제가 맞이하잖아요. 맞이할 때 이렇게 얼굴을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들어오시는 모습 보고 표정 보고 또 예배를 드리고 나서 나가실 때 모습이 확연히 다른 분들이 있어요. 들어올 때 진짜 너무너무 힘든 표정으로 들어오지만 어, 예배를 통해서 말씀으로 힘을 얻고 나가시는 새가족과 렘넌트를 봅니다. 그런데 나갈 때는 너무나 자유한 얼굴의 모습을 보고 나갈 때 아, 은혜 받으셨구나, 말씀을 받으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주중에 다락방을 가면 아니나 다를까 그런 포럼들을 하세요.
들어갈 때는 찬양도 하기 싫고, 아, 이렇게 꼭 굳이 와야 하나, 또 이번 주 너무 힘들어서 예배 안 오고 싶었는데 아, 와, 와서 앉아 있다 보니 역시 내가 들어야 할 중요한 말씀이었다. 이런 포럼들을 새가족들이 또 렘넌트가 하거든요. 그럴 때 또 한 주 지나서 다음 주에 만나게 되면 또 말씀 따라갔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응답들을 주셨다 하고 포럼들을 할 때 참 너무나 어, 사랑스럽고 진짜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번 주도 그랬습니다. 어, 바른 시작은 나의 영적 상태부터 점검하는 거라고 이렇게 말씀 주셨잖아요. 어제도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래, 말씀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나의 강함이 내려놓아질 때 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언약의 여정을 인도하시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어, 나의 강함이 무너지는 것이 나 자신을 이기는 거라고 저는 이렇게 결론이 내려졌어요. 어제 수요일에 말씀 들으면서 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온전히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는 것, 그것이 나의 강함을 내려놓고 내 강함이 무너지는 거겠구나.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잖아요. 결국은 온전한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질 때, 이십사 누려질 때 우리의 강함이 무너지고 또 나 자신을 이겨서 또 사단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세 가지 승리가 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와 능력을 우리 마음과 생각과 또 교회와 현장 가운데서 누릴 수 있겠구나. 이런 말씀이 정리가 되어졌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기회의 시대입니다. 세 가지 직분입니다. 지금은 영적 문제 시대지만 우리에게는 기회의 시대입니다. 모든 재앙, 가정과 교회의 문제, 어려움이 렘넌트에게는 모두 기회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세 가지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 직분 안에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갑절의 영감이 들어있습니다. 이 축복은 네피림 시대를 살릴 비밀입니다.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무도 가지 않기 때문에 경쟁자가 없습니다. 엘리사는 오바댜가 백 명의 선지자를 숨긴 것과 갈멜산 전투에 다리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호렙산으로 도망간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어떤 메시지를 주셨는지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명수배자인 엘리야를 따라가면 죽는 줄 알면서도 요단까지 쫓아갔습니다. 이것을 기회로 본 것입니다. 이때 엘리사는 아무도 누리지 못하는 세 가지 직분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어, 저번에 우리 초읍지교회에서 우리 지교회 사역자들이 모였을 때 예배하는 가운데 어떤 분이 찾아오셔서 예배 중이라고 하니까 들어오셨던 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어, 초읍지교회로 연결이 되면서 어, 딸을, 따님을, 정신문제 있는 딸이 와서 영접을 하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힘을 얻는 가운데 어제 초읍지교회 예배를 하면서 어, 집에 있는 또 작은 딸이 이렇게 기절을 했나 봐요. 기절을 하면서 이제 우리 권사님께 전화를 한 거예요. 그 집이 딸이 셋인데 셋 다 이렇게 영적 상태가 정신 문제가 있는 분들이었어요. 그리고 남편은 어, 경비 일을 하시다가 이월 말에 퇴직을 하시고 그런 상황인데 어제 이 권사님께서 그런 포럼을 잠깐 하셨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어, 우리 가영이가 힘들어서 영접하고 지교 우리 초읍지교에서 만나서 같이 예배드리면서 그 아이가 정신 문제로 힘들어하면서 막 그럴 때 전화해서 이렇게 사역자를 부르고 했던 그 상황들이 똑같이 재현이 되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한테 다급하게 전화가 왔더래요. 그분께서. 그러면서 우리 딸이 쓰러졌다고 좀 도와달라고 그러면서 가서 또 함께 어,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힘을 줬다 이러면서 포럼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제 수요 예배 오셨다가 저녁에 잠깐 포럼하시면서 눈물이 글썽글썽 하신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내 상황과 이렇게 맞는 분을 붙이셔서 내가 마음 담아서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아 그래, 전도자의 마음으로 품고 현장 가운데에서 그리스도 복음 누리고 있을 때 정말 살아나야 할 가정, 한 가정이 지금 그 우리 지교회를 통해서 기도 가운데 있는 걸 이렇게 보았어요. 그러면서 같이 더욱 기도로 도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분이 부정교회 다니시는 집사님이셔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께 연락을 하고 다급할 때 또 딸을 데리고 와서 영접하고 또 기도 가운데 있고 너무 힘이 되고 고맙다고. 그분에게는 얼마나 진짜 깜깜한 밤 가운데 등대 같은 그런 상황이었지 않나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직분, 왕적인 직분, 선지자, 제사장적인 직분을 우리 현장 가운데에서 우리 개인이 먼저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살아나야 할 자, 살려야 할 자를 붙이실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이 어제 포럼을 들으면서 들었습니다. 네, 일 번 보좌의 힘입니다. 엘리사에게 주신 직분이 보좌의 힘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왕 같은 축복입니다. 보좌의 힘을 얻은 엘리사는 모압과의 전쟁 중에 없던 물이 나오도록 했습니다. 과부집에 기름을 가득 채워 주었으며 나아만 장군을 고쳤습니다. 이처럼 보좌의 힘으로 왕의 축복을 누릴 때 흑암이 무너지며 많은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이 번 보좌의 달란트입니다. 엘리사에게 주신 직분은 보좌의 달란트입니다. 이것은 선지자의 달란트입니다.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공격해 왔을 때 이미 그들의 움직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천군 천사를 동원해 그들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우리가 언약 붙잡는 순간 천군이 동원됩니다.
월요일 날 사 주의 캠프를 어, 지사동 캠프를 마쳤습니다. 마치고 이제 다음 주는 사상 지역으로 인도를 받을 텐데요. 어, 화요일 날 우리 지사동 지교에서 이제 같이 함께 또 모였어요. 우리 사주 캠프를 마무리하는 포럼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자 이러고 이제 우리 이제 사역자 제자들과 함께 모여서 포럼을 하는데 개개인이 이런 포럼을 하는 거예요. 어, 사실 전도한다고 따라서 현장은 갔지만 자신이 없었고 어, 전도할 용기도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장을 사 주차 가는데 자신이 너무 힘을 얻더래요. 우리 새가족 집사님이 자기가 힘이 나는 거를 너무 느꼈다고. 그래서 사상 캠프에도 인도 받으려고 지금 결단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맞습니다. 계속 선포되는 말씀이 내가 힘을 얻는 나의 망대를 나의 망대를 먼저 세우라고, 나의 기도의 망대를 세우라, 언약 주시지 않냐고 이런 포럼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어, 전도 캠프에 대한 선입견들 무너지고 또 음, 캠프를 통해서 그렇게 그 전에 지교회 사, 예배할 때마다 믿지 않는 불신자 남편을 사랑해줘라 하는데 안 들리던 말이 이 캠프 기간 동안에 우리 권사님이 남편을 사랑해야 된다, 사랑해줘야 한다 이 말씀이 또 들렸대요. 자기 자신의 흑암이 무너진 거잖아요. 그러면서 전화로 남편 보고 사랑해 했더니 니 혹시 미쳤나 이런 말을 <laughs> 하더랍니다. 안 하던 사람이 하니까. 그래서 이게 이 캠프가 정말 자신에게 빛을, 빛을 비출 뿐만 아니라 우리 현장과 지역 위에 캠프가, 캠프 빛이 비추어져서 진짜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이 캠프다. 이러면서 우리가 사상 캠프에도 또 이 마음을 담아서 인도받아야 되겠다 이런 포럼들을 했습니다. 지금 지역 지역의 곳곳에 왕, 제사장, 어, 선지자의 직분을 가진 우리 집사님들이 캠프를 통해서 세워지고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삼 번입니다. 보좌의 미션입니다. 엘리사에게 주신 직분은 보좌의 미션인데 제사장의 미션입니다. 엘리사는 눈이 어두워진 사-, 아람 군대를 사마리아로 끌고 가서 그들에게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긴 것입니다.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이 정시기도입니다. 이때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새가족 분이 우리 지교회 예배할 때마다 우리 집사님들이 한 분씩 돌아가면서 마무리 기도를 해요. 그러면서 기도 훈련을 하자 하고 기도를 이렇게 하는데 그냥 대표 기도였어요. 대표 기도. 얼마나 은혜를 받으셨는지 그냥 우리 집사님이 권사님들 돌아가면서 하는 대표 기도를 하셔도 될 것 같다고 전혀 손색이 없는 정말 말씀으로 완전히 정리된 요약된 그런 대표 기도를 이렇게 준비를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기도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냐고 이런 말을 하면서 어, 남편이 그런 말을 하더랍니다. 새 가족인데요. 너 이렇게 멀리서 교회를 가고 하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계속 어렵냐. 하나님 믿으면 뭐 삶도 달라지고 이렇게 뭔가 보여지는 게 있어야 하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런데 그 새 가족, 새 가족 남편분은 진짜 예배 가운데 계속 핸드폰만 보시거든요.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누리며 우리가 어, 빛의 망대를 세우고 어, 하나님 앞에 예배 축복 누릴 때 그 때와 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믿음의 확신의 말을 해야 된다. 그리고 진짜 너 말대로 하나님 믿고 우리 삶이 좀 나아질 수 있다면 자기가 삼 부 예배까지도 할 수 있다라고 남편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불신앙 말을 하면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그럼 삼 부 예배까지 할 결단의 마음이 서셨다면 우리 식사하시고 가지 말고 다락방을 하기로 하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락방 문을 열었어요. 남편과 함께 이렇게 복음 편지 말씀으로 우리 전체 메시지 주시는 거는 새 가족과 우리 많은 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이지만 개인 양육 메시지는 그 개개인의 영적 상태, 영적 수준에 따라 주는 것이기 때문에 다락방이 중요하지 않나. 그러면서 이제 다락방을 하기로 마, 이제 결정을 하고 기도하면서 인도받자 이런 포럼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우리가 말씀 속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잖아요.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데 흔들리지 않은, 중요한 거는 우리 집사님의 마음, 흔들리지 않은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 직분, 어, 그리스도의 직분을, 세 가지 직분을 위임하셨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이 먼저 누릴 때 남편이나 우리 아이들이나 가정, 개인, 교회 현장이 살아날 수밖에 없는 증거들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왜 예수여야 하는지 이유를 아는 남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유가 없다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수용하고 문제가 문제되지 않는 순례자로 우리의 언약의 여정을 인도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알고 현장 가운데에서 이십사 기도 누릴 때 하나님께서는 사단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정복자의 사명을 누리라고 언약 주셨습니다. 어, 자신을 이기고 어, 사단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 가지 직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의 직분을 현장 가운데서 누리고 또 전달하고 살려내는 그런 어, 플랫폼 어, 역할을 감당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왕의 축복인 보좌의 힘을 가지고 네피림을 막게 하옵소서. 언약 붙잡을 때마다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보좌의 달란트를 누리게 하옵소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보좌의 미션을 제사장의 축복 가진 내 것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전도자들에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갑절의 영감을 부어주옵소서. 보좌의 힘과 보좌의 달란트, 보좌의 미션 누림으로 세 가지 직분의 축복을 누리고 전달하는 남은 자요 순례자, 정복자의 살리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